갖는 동물이죠. 이 세상 모든 동물 가운데 문화를 가지고 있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어요. 근데 그 문화의 중심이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를 사용하는 동물이다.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런데 제 생각에 그 문화의 핵심은 예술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그 예술의 핵심은 문학에 있고, 그 문학의 핵심은 시에 있다고 봅니다. 이 시는 문화의 꽃이면서 예술의 꽃이죠. 그런데 또 시는 뭐냐, 이런 문제가 있죠. 간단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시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아름다움의 문제입니다. 예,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죠. 우리 속담에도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? 금강산도 식후경이다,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. 인간이 할 짓이 많이 있는데 왜 하필 금강산을 이야기했겠어요? 금강산이 아주 고귀한, 금강산을 보는 일은 인간에게 있어서 참 고귀한 일이기 때문에 금강산을 보는 것보다도 먼저 배를 골치 않아야 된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인간은 최소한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인간도 동물이니까 먹고는 살아야죠. 그러니까 먹고 살고 난 다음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뭐냐? 금강산 보는 일입니다. 금강산의 아름다움이죠. 금강산이 즉 시입니다. 그러니까 인간의 도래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는 아름다움을 탐구하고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일이 있는데, 그 아름다움의 정점에 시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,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, 인간은 사랑이 아주 중요하죠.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사랑을 해서 제가 세상에 태어난 거 아닙니까? 그러나 또 제가 세상에 태어났다고 제가 혼자 살 수도 있습니까? 우리 부모님께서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맹목적인 사랑을 주셔서 제가 이만큼 컸고, 또 컸다고 우리 또 혼자 살 수 있습니까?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죠. 인간 한 생이라는 것은 사랑밖에 없어요. 어떤 유행가 가사 같긴 합니다만 진실입니다. 인간의 한 생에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이죠. 사랑이 없으면 내가 세상에 태어날 수도 없고, 또 산다고 해도 가치도 없고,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근데 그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, 이 사랑이라는 게 뭐냐? 그 소크라테스 유명한 그 향연이라고 하는 책에 나온 이야기죠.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건 다른 것이 아니다. 아름다움의 결핍을 충족하기 위한 것이 사랑이다. 간단히 정의했어요. 모든 인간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데 완벽한 아름다움이 없어요. 그래서 그 모자란 아름다움을 채워서 완벽한 아름다움을 소유하려는 그 갈망, 그게 바로 사랑이다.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 너무 사랑할 때 아름다운 사람 사랑하죠. 그렇잖아요. 예, 아름다움이 무슨 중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렇죠.